민주당의 중진 의원들은 내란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까? 계엄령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까? 그래서 도피한 것입니까? 그날 국회 회의장에도 달려오지 않았고 국회 근처에 어디서에도 있었다는 증거가 없는 민주당 중진 의원들을 내란 예비 음모, 내란 공모죄로 고발할 것입니다. 여러 곳에서 국회 회의장에서 심지어 과방위에서조차도 동료 의원에 대해서 내란 공범 운운하는 터무니없는 모략과 명예훼손을 일삼고 있습니다. 민주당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계엄의 내관을 신속하게 해제하기 위해서 그 늦은 시간에도 국회로 달려온, 또 국회로 달려왔지만 국회에 몇 차례 진입을 시도했다가 들어가지 못해서 당사에 모여서 계엄의 해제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무려 200여 명이 넘습니다. 300여 명 가까이 되는데 계엄 해제 투표에도 참여하지 않고 또 국회 본회의장 혹은 당사 어디서, 민주당 당사 어디서도 보였다는 증언이 없는 민주당의 중진 의원들은 내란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까? 계엄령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까? 그래서 도피한 것입니까? 다시 한 번 더 국회 회의장에서 동료 의원들에 대해서 이렇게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오로지 정치 갈라치기, 동료 의원을 모략하기 위한 선동을 한다면은 저희들은 그날 국회 회의장에도 달려오지 않았고 국회 근처에 어디서에도 있었다는 증거가 없는 민주당 중진 의원들을 내란 예비 음모, 내란 공모죄로 고발할 것입니다.